자, 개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윤석철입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준비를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 이 구간들 고점 쌍봉의 패턴이 나와주는 이 월봉의 상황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질 것인지에 대해서 앞으로의 방향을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뭡니까? 어디서 정리를 해 나가면서 들고 가야 될 것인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제가 정보를 입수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확인을 하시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파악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 나가셔야 될 것이냐. 일단 우리는 개인이에요. 개인이기 때문에 작전 세력의 목표가까지는 사실 따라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깨에서 이렇게 정리하는 방안으로 제가 일정을 짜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 일정에 맞게만 대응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탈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 일정을 어떻게 받느냐. 일단 유튜브 정책으로 인해서 영상 내에서는 공유가 어렵습니다. 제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단에 제 번호, 제 직통 번호니까 종목명 앞자리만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탈출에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공유해 드릴 거니까 시간 되실 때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 댓글에도 클릭 한 번으로 문자 보낼 수 있게끔 링크도 마련해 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지금 상황은 그동안 여러분들 정말 잘 버티셨는데 이제 상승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구간 보시면 이 이천구백 원짜리 이 구간대를 정말 잘 지켜주면서 박스권의 움직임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 빠지는 거 아니야, 고점 쌍봉 패턴이 나오면서 밀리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 이천구백 원짜리가 밀려버리면 여러분들 다 정리하고 나가야 돼요. 정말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 천구백팔십육 원부터 천백 원대까지 밀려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가 돼버린다고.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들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냐면, 불안한 상황에서도 이 구간대 이전에 만들었던 이 엄청난 매물대들을 다 지지를 해주는 이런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플러스 제가 입수한 정보까지 합산이 돼버리면 여러분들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린 일정 잘 생각하셔가지고 잘 파악을 하셔서 세력들 머리에서 팔기 전에 우리는 털고 나오는 게 좋다. 왜냐? 여러분들 고점까지 따라간다라고 해도 못 팔아요. 왜냐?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이거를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항상 어깨에서 정리하는 이런 습관을 좀 들이시고, 그 다음 종목들도 준비된 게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종목명 앞자리만 딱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백팔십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백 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이십일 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실제로 이십일 년부터 제가 타점 공유를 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해씩 지나고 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이제 삼천 명을 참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았지만 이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게 되었고, 이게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도움드리고 있고, 실제로 높은 승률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정적으로 전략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뭔 이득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저희 명성을 높여서 앞으로는 더욱더 큰 업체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종 목표는 만 명이에요. 만 명을 목표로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 참여가 좀 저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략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상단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확인하시고 참여, 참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